안녕하세요. 인생이모작TV 독서모임 규장서 대표 리더 이용규입니다. 오늘은 잠재의식 백 일 챌린지 그 여든여섯 번째 잠재의식의 힘은 십구 세기 최대의 발견이다를 주제로 세 가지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믿음으로 새겨진 잠재의식의 힘은 십구 세기 최대의 발견이라고 합니다. 둘째, 매일 밤 자기 전에 간절히 소망하는 것을 상상하며 이미 성취한 것처럼 기쁨을 느끼십시오. 셋째, 최후까지 참는 자는 구원을 얻을 것이다 라는 성경 구절을 늘 생각하면서 끝까지 잠재의식을 믿고 소망하는 것을 하게 되면은 성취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 이 믿음으로 새겨진 잠재의식의 힘이 어떻게 작용되는지 그 사례로 머피 박사가 단골로 가는 양복점 주인의 딸에 관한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어느 날 그 양복점 주인 딸이 아버지에게 말했다. 아버지, 저는 오늘 팔천 달러짜리 밍크 코트를 보고 왔어요. 우리 형편으로는 돈에 넘친다는 것을 알지만 그 옷을 입고 싶어 <laughs> 견딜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제 이 말을 들은 아버지가 이 머피 박사의 이론을 알고 있었기에 그 밍크 코트를 네가 손에 들고 있다고 상상해 봐라. 그런 다음에 멋진 털을 손으로 이렇게 쓰다듬으면서 감촉도 느껴보고 그것을 입었을 때 기분도 한번 느껴봐 라고 딸에게 말해 주었답니다. 그래서 그 딸은 미체가 본전이니까 뭐 안 할 이유도 없고 꼭 입고 싶었고 아버지 말대로 그것을 상상으로 입어보고 촉감을 느껴봤다고 하는 시늉을 했답니다. 그러던 중에 이제 그 딸이 마침내 실제로 밍크 코트를 입는 듯한 기분을 맛볼 수가 있었고 매일 밤 상상의 코트를 입고 자신의 것이 된 기쁨을 느끼면서 잠에 들었답니다. 그렇게 이제 한 달이 지나가고 뭐 아무 일도 일어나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어, 그 믿음이 사라지려고 했을 때 그 아가씨는 최후까지 참는 자는 구원을 얻을 것이다 라는 성경 구절을 떠올렸답니다. 그래서 어, 어느 일요일 아침에 그 머피 박사의 강연을 듣고 난 뒤에 강의장을 빠져나가는데 그 아가씨의 발을 어떤 남자가 심하게 밟았답니다. 그 남자는 공손히 사죄한 후에 그녀를 집까지 자신의 차로 깍듯이 모시고 가고 싶다고 그렇게 말했답니다. 아가씨는 기꺼이 뭐 호의를 받아들였고 두 사람은 그 일을 계기로 해가지고 서로 이제 사귀게 되었답니다. 사귀던 중에 그 남자는 아가씨에게 다이아몬드 반지를 건네면서 청혼을 했습니다. 청혼을 하면서 이렇게 얘기했답니다. 내가 코트를 하나 봐두었는데 당신이 입으면 정말 아름다울 거야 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두 사람은 그 코트를 보러 갔는데 아니다 다를까? 그것은 그 아가씨가 오래전부터 마음에 두었던 바로 그 코트였답니다. 어, 믿음으로 새겨진 잠재의식의 힘은 지금은 이십일 세기지만 십구 세기 때 발견이 되어서 지금껏 그 힘을 발휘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께서도 잠재의식의 힘을 적극 활용하셔서 소망하는 일이 모두 이루어지기를 기대합니다. 오늘 영상은 어, 서울 노원구에 있는 당현천 꽃길을 비오는데 우산을 받고 걸어가면서 어, 호젓하게 이런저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그 당현천에서 노는 백로를 한동안 지켜보면서 이렇게 자기가 물고기를 사냥하는 내용을 어, 찍는 줄도 모르고 열심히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작은 물고기를 계속 사냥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 백로는 그렇게 크지는 않았지만은 아주 재빠르게 왔다 갔다 하면서 어, 그 일대를 자기가 어, 영역인 것 마냥 이렇게 사냥을 하고 있었습니다.
비가 오니까 어, 호젓하게 걷는 그 기분도 좋았지만은 이렇게 백로를 바라보면서 한동안 어, 생각이 잠겼던 그런 내용도 참 좋았습니다. 어, 잠재의식 챌린지 여든여섯 번째를 하고 있, 있지만 어, 곧 백 번째가 돼서 끝날 예정입니다. 어, 지금까지 잠재의식 챌린지를 해오면서 아, 백 번 언제까지 하지? 굉장히 그 오래 할 텐데 그 영상을 찍으면서도 어, 힘들어 했고 편집하고 어, 인코딩 하면서도 힘들어 했고 어, 어떻게 말을 해야 되지 하면서도 음, 힘들어 했었는데 뭐 그냥 해보니까 어, 되더라 하는 내용을 저 자신부터 어, 인정을 하고 만족을 느끼고 그렇게 가게 됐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은 좋은 영상을 촬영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